홍보해놓으면 난리 나던데 요새.
모모랜드 더 보이스.
어디 왔어요?
시민공원.
우리 집
시민공원에 왔는데 여섯 시인가에 왔는데.
자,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만들 사과파이 제품은 파이 반죽은 우리 저번에 호두파이 했을 때 그 반죽법하고 똑같았었죠. 단지 유지 입자가 조금 더 굵게 해주시면 된 거였고요. 충전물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, 충전물 만드실 때 여러분 앞에 구백 그램 정도의 사과가 드렸으면 요거를 그 칼질을 하실 건데, 어, 껍질하고 씨방을 같이 제거하실 거예요. 그래서 사과를 제, 사과를 깎으실 때, 어, 동그란 채로 깎지 마시고 일단 사 등분부터 해놓고, 그래서 옆에 그 꼭다리 부분 좀 날리시고 씨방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껍질 깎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일 곱하기 일로 자르신다면 어, 옆으로 칼집 두 번 정도 넣고 위에서 세 번 정도 넣고 해가지고 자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말로 이해가 안 되실 거니까 나중에 한번 네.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사과 이외 충전물은 보면 그 한꺼번에 끓이는 정도를 보일 건데, 일단 사과를 깎았으면 깎으면 금방금방 안 써지니까 갈변이 일어날 것 같아서 물하고 설탕을 좀 섞어놨다가 고기에다가 재워두세요.
갈변, 갈변.
물 대략 이백 그램, 삼백 그램 정도 되다가 설탕 한 이십 그램 넣어가지고 십 퍼센트 설탕물에다가 반죽을, 아, 설탕을 재워두시면 나중에 쓰시기 전에 물만 비우고 설탕, 그 사과를 쓸 때 갈변이 안 일어날 거예요. 자, 사과는 잘 재워두시는 걸로 됐고, 그 다음에 그 반죽을 섞어주실 때 가루 재료들을 다 넣고 설탕 재료 다 넣고 그 다음에 거품기로 가볍게 섞어주신 뒤에 물을 부으시고 그 다음에 잘잘잘 끓여주세요. 요거는 직화로 끓이니까 손에 열이 굉장히 빨리 전달될 수가 있죠. 그래서 꼭 목장갑 하나 끼시고 그 다음에 그 나무 주걱을 이용해서 긁어주세요. 나무 주걱으로 바닥을 벅벅 긁어주시는데 뽀글뽀글뽀글 올라온다 싶을 때까지 끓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게 끈적끈적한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게 다른 거 없습니다. 기포가 올라, 뽀글뽀글하는 기포가 올라오면 멈춰주셨다가 유지 계량하신 마가린을 넣고 잘 저어주시고 마지막에 사과, 어, 갈, 갈변 방지를 위해서 재려놨던 거를 물 비우시고 안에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? 역시 요거 불에 끓이실 때 꼭 주의하실 거, 진짜 사람들 화상을 주의해야 되니까 목장갑 하나 끼시고 나무장갑, 아, 나무 주걱으로 잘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어요. 준비물부터 다 준비해 놓으시고 진, 진행하도록 할게요.